자, 이번 대는 flat band voltage, 즉 평탄대 전압 브이에프비를 구하고자 하는 겁니다. 어떤 샘플이냐면 모스의 oxide층의 두께가 이십 나노미터, 이백 옹스트롬이고요. 그 다음에 semiconductor는 P타입으로서 doping rate가 십의 십육 승 세제곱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계면 전하 큐에스에스 prime이 개수는 오 곱하기 십의 십 승개고요. 그 다음에 개당 전자의 차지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럼 단위 세제곱 제곱미터당 있는 계면 전하를 의미한 거. 그 다음에 게이트 정극으로는 메탈을 쓰지 않았고요. N 플러스 poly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뭐를 구해야 되냐면은 파이 엠에스 값을 구해야 되고, 왜냐하면은 브이지비가 V oxide층 플러스 파이, 어, 파이 S semiconductor에 걸리는 전하 플러스 metal과 semiconductor의 work function. 그러니까 metal인데 여기서는 N 플러스 poly겠죠. N 플러스 poly와 semiconductor의 work function 차를 구하면은 total gate와 body 사이에 걸리는 전압인데, 이것이 평탄대가 되면요. 평탄대가 된다는 것은 oxide층이 있고 semiconductor가 있으면은 Fermi level과 conduction band와 valence band가 이렇게 flat한 band가 된다는 뜻이에요. 이 말은 semiconductor에 걸리는 전압도 제로고, 그 다음에 semiconductor에 존재하는 차지 양도 제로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있는 차지 양은 요 계면 전하밖에 없습니다. 큐에스에스 prime 밖에는. 따라서 여기에 oxide에 걸리는 전압 브이오엑스가 씨오엑스 곱하기, 그러니까 oxide에 걸리는 전압은 큐에스에스 prime에 씨오엑스를 나누는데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입니다. 왜? 큐에스에스가 positive charge니까 이쪽에는, 이쪽 영역에는 플러스 charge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메탈 쪽에 마이너스 charge가 모여야 되겠죠. 중성이 되기 위해서. 따라서 전압은, 실제적인 전압은 이렇게 걸리니까 부호가 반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이 엠에스는, 파이 엠에스는 metal과 semiconductor의 work function 차이예요. 그럼 단독으로 존재했을 때 vacuum level에서 여기가 conduction band가 있고요. 여기가 valence band가 있습니다. 얘는 poly고, 그다음 oxide 빼고 semiconductor의 conduction band와 valence band가 있는데 poly가 되든 single crystal 되든 conduction band의 레벨은 같습니다. 그 다음 valence band 레벨도 같고, 그래서 N 플러스 poly를 썼으니까 Fermi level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얘는 P 타입이니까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에프입니다. 그러면은 work function은 바로 얘죠. 얘. Q 파이 엠에스는 얘입니다. 자, conduction band에서 Fermi level 사이 간격이니까 요 반까지 이분의 일 이지에다가 Q 파이 에프 피를 더하면 돼요. 그래서 파이 엠에스는 이분의 일 이지 플러스 자, 파이 엠에스니까 여기가 여기서 여기까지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Q의 파이 에프피, 여기도 Q를 곱해버립시다. 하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오 electron volt. 왜냐하면 이지가 일 점 일 electron volt 여기서 빠졌죠. 그러니까 실리콘인 경우이니까 에너지 갭이 일 점 일 electron volt다 라고 두는 거예요. 두고 구하면은 영 점 이오고 파이 에프피는 아까도 구했지만은 케이티, 큐, K, Q분의 케이티의 엘엔에 엔아이분의 엔에이인데요. 요거는 영 점 영이오구 볼트의 엘엔에 일 점 오 곱하기 십의 십 승분의 십의 십육 승 오다니까 이것이 영 점 삼사칠, 영 점 삼사칠 볼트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영 점 삼사칠이니까 파이 엠에스는 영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오 볼트 마이너스 영 점 삼사칠 볼트니까 영 점 팔사칠 마이너스 영 점 팔사칠, 어, 팔구칠 볼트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구해놨는데요. 그러니까 이 전극하고, 전극하고 semiconductor 사이의 work function은 계산으로는 마이너스 영 점 팔구가 나오는데 앞에 우리가 실험적인 데이터를 보게 되면요. 실험적인 데이터에서 보면은 polysilicon, N 플러스 polysilicon에다가 doping rate가 십의 육승이 되면 일 점 일 볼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점 일 볼트가 나오는데 요거는 실험치로부터 구한 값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그 work function의 차를 구한 실험치가 있는데 그 실험치에서 구한 값은 일 점 일 electron volt니까 책에서는 이 데이터를 이용했어요. 근데 사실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계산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을 계산하는 게 오히려 맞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실험을 하게 된다면 실험을 해서 평탄대에서 그림을 전압을 측정하려 그러면은 이것보다는 얘를 써야 되겠죠. 근데 우리는 계산하는 거니까, 예상하는 거니까 계산량에서 구하고 그걸로부터 평탄대 전압을 구해서 계산 것은 이렇게 나오고 실제 실험을 하니까 뭐 work function 차도 실험으로 달라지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뭐 큐에스에스도 실험적으로 달라져서 값이 달라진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지금은 계산적이니까 계산값을 이용하는 게 오히려 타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V ox만 구하고 파이 에스는 제로가 되고 평탄대 전압이니까 파이 에스는 제로고 큐엠에스는 구해놨고요. 그러면은 V ox를 구하려 그러면은 V oxide는 마이너스 C oxide 분의 큐에스에스 prime 되고 마이너스 C ox가 뭐야 됩니까? oxide층의 단위 면적당 capacitance는 T ox분의 E ox입니다. 그렇죠? 입실론 ox예요. 그래서 요걸 그대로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C 입실론 ox분의 T ox 곱하기 QSS prime 마이너스 입실론 ox가 삼 점 구 곱하기 팔 점 팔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 farad per 센티미터 분의 이십 나노메타니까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센티미터, 십의 마이너스 구 승 메타인데 십의 마이너스 센티미터로 동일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큐에스에스가 지금 일 점 팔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 쿨롬 per 센티미터 제곱. 그래서 계산을 하니까 요거 먼저 계산하면요. Cox가 일 점 칠이육 칠이육 farad per 센티미터 제곱분의 마이너스 팔 곱하기 십의 구, 마이너스 구 승 쿨롬 per 센티미터 자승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볼트가 나옵니다. 따라서 요걸 구하면 평탄대 전압은 브이옥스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볼트 플러스 파이 에스는 제로, 파이 엠에스가 마이너스 영 점 팔구칠 볼트니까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영 점 팔오구 볼트가 나옵니다. 맞나? 아니지. 영 점 영오니까 구오 마이너스 영 점 구오 볼트가 만들어지는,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만들게 되면은 flat panel voltage, 그러니까 semiconductor의 conduction band와 valence band가 flat하게 만들기 위한 게이트 전압이 마이너스 영 점 구오 볼트다 그런 뜻입니다.